국가보다 나라가 몇만배 도둑이라는 국민의 공감대 없이는 포퓰리즘은 멈추지 않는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선일보는 포퓰리즘의 원인을 모릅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함석헌은 국가를 도둑이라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라를 전망으로 내세웠는데, 국가는 서양식 법치주의 나라, 법치주의, 즉 이승만 개새끼, 이제 이승만 개새끼에서 박정희 개새끼까지. 나라는 군주제로 돌아간 씨족사회. 국가와 나라란 말이 사실은 일반인들한테 똑같이 쓰이죠. 그런데 함석헌은 다르겠어. 그래서 함석헌의 최종 전망은 사돈의 팔촌까지 한 가족, 씨족사회 동성촌락 환상을 위해서 군주신, 부족신, 임금이 중심이어야 된다. 이건 법치시장경제 안 하겠다는 얘기죠. 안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타난 현상이 부동산 가격 떡상, 세금 폭탄 공화국, 부패 끝장 정권. 왠지 익숙하죠? 한국 역사책 19세기 보세요. 그대로 나옵니다. 세금 살포의 원인은 이 종법제가 이 충성을 매수해야 된다는 시스템이에요. 충성을 매수해야 된다는 시스템이에요. 조선 후기에 역사책에 전부 다 매수야, 매수. 충성 매수. 기업주를 위한 천도교 논리가 좌파의 판판이 깨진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기업주한테 무릉도원 보내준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 정치에선 표가 중요하고 거기에 동의하는 사람들의 숫자보다는 그냥 기업이 망하든 말든 그냥 그 뭐랄까 저기 저 소화적 이기주의로 그냥 해서 화전민 의식으로 여기 여기 해먹자, 이게 더 많다. 지금 그 정도로 도덕이 무너졌어요. 근데 도덕이 무너졌는데도 국민들이 도덕을 생각하면은 자기 말 안 들을까봐, 자기 말 안 들을까봐. 그 조갑제 씨 내내 해왔던 그 포지션 보세요. 도덕을 이야기하면 안 된다. 무당 기준에, 뭐 물론 무당 기준은 제 해석입니다. 그 신채호 선생의 그런 그 무당의 무하고 그 상무하고 그 섞여 있는 겹쳐진 부분 있잖아요. 그런 거 계속 강조했잖아요. 그런 거 하려면은 윤리가 없어야지. 그런 정치 하려면은. 그래서 그 문재앙 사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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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걸 그 외치는 연사가 무당이 되고 거기에 박수치는 그 대중 수준으로 하려면 윤리가 없어야지. 근데 그걸 그 잔치를 위해서 국민이 다 죽어나는 거야.
일반 전경련 경제학자들이 기업 이익 확장을 위해서 일반 국민 전가를 동의하지가 않죠. 지금 사실 일반 국민의 가장 중립적인 입장이 그냥 부동산 가격 떨어졌으면 좋겠다. 이거잖아요. 가장 중도, 지금 한국 정치의 중도 포지션의 제일 핵심이 연금 개혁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자동적으로 부동산 가격 떨어지면은 연금 개혁이 강제 연금 개혁 되잖아요. 부동산 가격 떨어지면은 부동산 가격 떨어졌으면 좋겠다. 이게 가장 중도 세력의 그 핵심이죠, 지금. 이 조선일보 그 칼럼의 맨 마지막에 이 소용돌이를 멈출 세울 사람은 유권자들밖에 없다. 아, 진짜 야비하다. 진짜 야비해. 지금 현재 함석헌이 조선일보 계열의 대장 아닙니까? 대장. 모든 원인은 결국은 조선일보 신문의 두목님한테 있었어요. 예? 두목님한테 있었다고. 그래서 그 두목님 노선을 일탈해야 되는데, 좌우지간. 그래서 지금 그 유권자가 쉽게 지금 못 거치는 이유가 히틀러, 말로만 히틀러 그게 아니에요. 지금 진짜 히틀러식의 지금 군주식, 그러니까 그 히틀러는 유럽 사회 기준으로 아시아 정치야. 유럽 기준으로 아시아 정치의 개새끼인데 중국 문명은 다 히틀러야. 중국 문명은 전부 히틀러라고. 그래서 그 저기 대중 독재로 신화 이용한 개돼지 호출하고 있는데 지금 최소한 이 대중 독재로 나아가는 이 그 독재자의 그 개돼지들 지금 현재 문장 지지율이 몇 퍼센트입니까? 꽤 높죠. 한국 신화를 이용한 개돼지 호출이 막강한 파워를 구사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신화 호출을 안 해. 왜냐하면은 아직도 미망이 있는 거야. 그 부산 경남권에 있는 신종교가 전라도를 규제하고 나가 북한도 규제한다. 아이고 참. 그래서 그 상상속 우주관은 중국의 부족전쟁, 좌파 권력 확장에 무당신앙이 남발되고 무당신앙은 대중독재에 연결되고 이거 너무 너무 흔해요. 그래서 그 이재명이 세금 살포하는 거 그거는 모두 다 한국 신화로 군주신, 영웅, 영웅, 그러니까 저항력 대중들한테 영웅으로 비춰지겠다. 히틀러하고 똑같죠, 사실. 근데 또 히틀러라고 말하면은 군사정권 때 한국 정치의 모든 언어가 칠순 노인들, 중졸, 국졸, 중졸 노인 이러니까 문제야. 히틀러라고 말하면서 저는 최근 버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발 조갑제 씨처럼 그 칠순 노인들의 국졸, 중졸 버전 아닙니다.
그 한국 신화를 써가지고 대중 권력 하려고 그래서 살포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 이재명의 그 기본소득이 분단체제론의 그 레닌의 빵평화 토지도 딱 그 시기고. 샤머니즘이 어디서 났습니까? 샤머니즘이 소련이 소련. 샤머니즘이 소련지대야, 소련지대. 레닌의 빵평화 토지도 거기서 나온 거고. 근데 이 세금 살포 좌파 정권의 직접적 조상이 19세기 노론 정치인데 김정호 교수 또 이 말을 안 해. 김정호 교수, 윤희숙 의원은 마치 노론에서 나온 양반 후손인 것처럼 느껴지죠. 이 이야기를 안 해. 이 뻔한 걸 이야기 안 해. 이 뻔한 걸 이야기 안 해. 프리드만의 책을 지금 윤석열 씨가 오독했죠. 다 방어가 불가능하게 오독을 했어. 그러니까 그 신종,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래요. 기독교인이 공자를 읽으면서, 기독교인들한테 그 조상숭배가 족같죠. 그래서 그 공자의 조상숭배 빼고 읽겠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이 식으로 신종교인들이 기독교인 특유의 그 수평조 조직이 마음에 안 든다. 다 왜곡해버렸잖아. 근데 그런 식의 문화가 90년대 이후로 방대하게 벌어졌죠. 백종원이 이용하듯 외국 세력 없고 정치한 민주파리에 국민이 다 속았죠. 외국도 속았고. 백종원이 교황도 되고 세계교회도 되고 미국 좌파도 되고 지금 백종원을 이용해 먹는 이런 정치, 골목식당 이런 게 한국에 너무 많았어. 그렇게 쉽게 말해서 지금 계속 그 포퓰리즘의 기원은 조선 후기다. 19세기다. 19세기 역사책이 너무 너무 잘 나왔잖아. 역사책 한번 보세요. 19세기 한번 보라고. 전라도 노론들이 어떻게 그 재정을 문란하게 했나. 치유 방법은 뻔한데, 근데 이걸 말 안 해. 조선일보 논설위원은 19세기 때 노론 독재 때 일반인들이 왜 꼼짝 못했을까? 그것까지 연구했더라고. 지금 학자들이 19세기 노론 사회 왜 일반인들은 노론 양반에 대들지 못했을까? 그래 꼼짝 못하는 거라고. 그래서 바꾸려면은 그 함석헌 때문에 퍼지고 있는 전라도 천도교, 함석헌 때문에 퍼지고 있는 전라도 천도교, 함석헌 때문에 퍼지고 있는 전라도 천도교, 이 문화를 교체하지 않으면 희망이 없다고, 희망이 없다고, 희망이 없다고. 조선일보 당신들의 두목님 문제야.
아시겠습니까? 지금 현재 지금 모든 좌파들은 좌익사상 아니라 무당신앙 깔고 하잖아. 이게 존나 한스럽네. 이거 엎어버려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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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없는 거 전지전능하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군주신 이재명이 해라, 문재인이 해라, 노무현이 해라, 김대중이 해라. 그렇게 중국의 사회는 부족전쟁으로 승리를 하면은 다 했나 봅니다. 승리한 부족이 다 패배한 부족을 갉아먹었나 봅니다. 중국 사회는 그게 정상인가 봅니다. 그걸 누가 허락했냐고. 부정선거, 사기 탄핵, 드루킹 등등 모두 신종교 때문입니다. 부정선거와 불법 탄핵과 포퓰리즘 매수와 매수정치잖아요. 매수정치. 이게 교주님의 안전. 그러니까 조선일보는 부정선거를 초래한 문화는 안 고치고 포퓰리즘을 고치라고 좌파 독재 틀을 고스란히 놔두고 대중에게 나서라는 거죠. 대중에게 죽으라는 겁니다. 조선일보를 위해서. 왜 조선일보는 빈과일보처럼 정면으로 그렇게 못 이야기합니까? 참 야비하죠. 사족. 최근에는 국가란 말을 또 원래 국가란 말 싫어하는 이들이 국가란 말 씁니다. 이제 모든 걸 다 장악했다고 봅니다. 법원 위에 장악하는데 지금 포퓰리즘을 극복하려면은 이때 함석헌도 아마 80년대 중반에 살아 있었을 겁니다. 이때 통일국시론 하면서 신종교 후천개벽 신앙으로 남북한을 하나로 하자 하는 그 정치권의 논의, 이 자체를 이제 정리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살아있는 현재 사람들이 그 조상보다, 그러니까 중국식 지배 질서보다 우월한가? 자유민주주의를 말로만이 아니라 형식만이 아니라 구색만이 아니라 실제로 이 노선, 유성환 전 의원의 노선을 이제 끝났다. 이제 노령화되는 인구, 이제 그 뭐랄까, 저기 저, 56년부터 63년까지 베이비 부머가 노인이 돼서 이제 그 생산 인구가 없어서 이제 그것 때려 막는 거에 급급하다. 현실적. 그런데 현실적인 눈을 계속 안 보고 신종교 노인들은 자기들의 그 신종교로 그렇게 가야지 자기들에게 오는 밥그릇에 도취돼가지고 포퓰리즘하고 똑같죠. 그 포퓰리즘 쪽 받아 처먹는 심리하고 똑같죠. 똑같아. 안 고쳐? 죽어도 안 고쳐.
조선일보 신종교 노인들의 착각. 우리 때는 저항했는데 대중들은 왜 저항 안 할까? 그래서 신종교 노인들의 아르바이트 거리로 신종교 노인들의 70년대식 선동에 대중들이 움직일 줄 알아. 근데 한국 사회는 다 늙었죠. 모든 게 심드렁합니다. 제가 그 올림픽 야구에서 크게 막 지고 할 그럴 때 그래도 뭐 어떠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모든 게 다 심드렁하죠. 옛날엔 없었어요. 제 생각에서도. 신종교 노인들이 전성시대는 데모의 주력군 청년입니다. 데모의 주력군은 청년이었어요. 청년이 서야 조국이 산다 뭐 이런 식의 등등 데모꾼들의 그 구절 이런 그게 지금 어디 있습니까? 없지. 그러니까 대중들은 다 늙고 힘들고 약해졌는데 쥐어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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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종교 무당신앙이 이보다 더 악마가 없다. 악마가 없다. 악마가 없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노론 독재 때 대중들이 왜 가만히 있었을까? 하다못해 저도 저 같은 경우에서는 그냥 조회수가 100이 안 넘는 기껏해 어쩌다가 100 넘을까 말까 하는 이런 유튜브에서만 소리 이야기하지 왜 영향력 과시하지 못할까? 조선 후기 노론 독재 때도 그냥 혼자 떠들고 마는 건 허락했다. 논문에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신종교 극복 없이는 모든 게 밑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바뀌는 게 없어요. 자, 조선일보 논설위원 좀 꼭 좀 읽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함석헌 저작집이 틀렸다. 함석헌 저작집이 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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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판단 없이 포퓰리즘 하나도 못 고친다. 제가 500원 걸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